네, 지금 경기는요, 지금 샤르피노님하고, 예, 지금 러브홀릭님하고 경기고요. 어, 지금 솔저하우스에서 빠른 지금 그 자이언트를 선택하신 분이 지금 러브홀릭님이고요. 자이언트를 선택했습니다. 총 세 개에서요. 근데 하지만 이 스플래시 데미지죠. 이 차적인 유닛이고요. 지금 이 차적 유닛을 지금 일 차적 유닛의 양으로 극복하려는 것 같습니다. 일 점 사를 하고 계시, 계시고요, 지금. 예, 좀 맞을 때 빼면 데미지가 거의 반 정도로 들, 줄죠. 그렇기 때문에 아, 역시, 어, 제 생각대로 일 차적인 유닛은 이 차적인 유닛을 상대할 수가 없습니다. 예, 지금 솔저를 계속 뽑고 있는데요. 게다가 뭐 싸우는 곳이, 예, 이쪽이기 때문에 좀 뭐 막, 막을 수밖에 없죠. 업그레이드도 안 하고 있고요. 지금 업그레이드를 충실히 하고 있나요? 이쪽은? 어, 안 보입니다. 네. 파워 인크렌지에서 어, 어딨죠? 아이언 그라운드가. 예, 업그레이드 하고 있군요. 예, 공방업 하고 있고요. 예, 나이트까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자원적인 면에서나, 예, 어, 이백인가요? 아, 이백오십이군요. 이백오십을 지금 이백오십짜리가, 예, 지금 오백짜리를 상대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일꾼을 계속 뽑으세요. 예, 그, 예, 둘 다 계속 뽑으시고 계시고요, 지금. 어, 조합이 갖춰졌죠? 예, 거의 뭐 관통과 이제 스플래시 데미지를 갖는 그런 때문에 어떻게든 시간을 벌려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이런 식으로. 예, 지금 피해가 막심합니다. 예. 러브님은 지금 인구수가 거의 일정한데 지금 피노키오님 같은 경우는 계속 줄고 있죠. 이십팔까지 내려가고 있습니다. 역시 이 차적인, 일 차적인 유닛, 이 차적인 유닛을 상대하는 거는, 예, 지금 저 어불성설한 것 같습니다. 지금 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죠. 사 대 삼인데도, 예, 이제 맞춰갑니다. 솔저하우스를 맞춰가고 있고요. 예, 지금 멀티를 확인했죠? 예, 둘 다 멀티 타이밍인데 러브님 약간 빠르세요. 아, 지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공격하시면은 이길 수 있는 게임인데요. 아, 지금 러브님이, 예, 정식까지 다 성공했고요. 예, 지금 일 차적인 유닛에서 이 차적인 유닛 상대했기 때문에, 어, 바로 영러시 가셔도 충분한 타임이 나올 것 같고요. 지금 게다가 어깨에서도, 예, 공 이업이 되어 있습니다. 공 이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에 비해 상대방은 지금 공 일업밖에 안 돼, 안 돼 있죠. 공 이업과 공 일업입니다. 게다가 싸우는 전장 위치도 유리하게 장벽 같네요. 아, 그 대신 업그레이드 대신에 지금 그 레인지를 개발했군요. 공격 업그레이드 하는 그 레인지, 레인지를 개발했군요. 어, 지금 뭐 계속, 예, 약간 사냥을 계속 처음부터 하시는데, 예, 지금 뭐 두 번째 멀티도 지금 뭐 피노키오 샤르피노님 앞서가고 있고요. 어, 인원수 면에서는 거의 동등한데요. 지금 왜 자꾸 이렇게 지시는지. 게다가 창도, 예, 지금 나이트 창을 꽂았기 때문에, 예, 그냥 생창입니다. 오십오죠. 아, 이제 일꾼 잡으면 거의 킬러죠. 이 정도만 해도, 예, 그렇게 손해는 안 본 것 같은데요. 어, 어떻게 여기서 이길, 이길 수가 있죠? 지금. <laughs> 어, 정말 이해합니다. 지금 의아할 정도로 지금 일꾼 다 전멸시켰고요. 이제 거의 피해가 극심합니다. 지금 일꾼 아무 피해를 안 받기 때문에, 아, 어떻게 지금 인구수에서 거의 다시 역전이 거의 막 아까 전처럼 역전됐고요. 지금 총 네 개고요. 예, 이쪽 분 총 네 개 나이트 창을 개발하고 있네요. 예, 어, 어떻게 이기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It's time to attack.
어, 실버 효과는, 예, 남들 상당히 강력한 것 같아요. 지금 데미지가 백이기 때문에, 어, 삼백사십이죠. 예, 좀 느리다 하더라도 어, 지금 리볼버 뽑은 거는, 예, 뭐 detector 뭐 그런 건 아닐 거예요. 예, 지금 뭐 언덕 위에다가 건물을 짓겠다 뭐 이런 생각인 것 같고요. 예, 지금 계속 업그레이드를 꾸준히 하시고 있을 텐데요. 예, 지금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어, 리볼버가 어디 가는지, 어, 잘 안 보이네요 지금. 예, 지금 이쪽까지 멀티를 가지고 있고요. 예, 지금 서로 이번에 좀 같이 가져가, 가져가네요. 이제, 어, 서로 공중을 가려고 하고 있고요. 이쪽 분은. 예, 지금이 가장 위험한 타이밍이죠. 예, 한 분은 공중 가려가, 가려고 하고, 예, 예, 나머지 분은 이제 계속 지상군 유지, 지상군 최강인 유지를 하고 있, 있기 때문에, 예, 가장 좀, 예, 이번에 좀 버거운 타이밍이 되겠어요. 제가 봤을 때 이쪽으로 누가 끌어오느냐 그게 문제겠죠. 아, 이쪽 갈 생각 안 하네요. 아예 멀티를 견제하려는 것 같습니다. 예, 일꾼이 뭐 타월 막 짓는다 하더라도, 어, 두 분 다 조합이 같은 상태인데요. 아, 지금 러블리님이 앞서시네요. 아, 네. 어, 이거 <laughs> 어떻게 된 거죠? 피노키오님 확실히 인원이 많은데 어떻게 된 거죠, 이거? 어, 정말 의아합니다. 예. 멀티까지 다 가져가고 있고요. 어, 리볼버는, 예, 그냥 와서 그냥 맞은 모양입니다. 예, 지금 뭐 아무것도 못하고요. 스타일 크렌저가 있기 때문에, 예, 그렇죠. 두 분 다 생각은 똑같습니다. 어, 한 분은 지금, 어, 칼마를 뽑고요. 한 분은 지금, 예, 프레타 뽑을 생각하시네요. 칼마가 나왔고요. 어, 공중유닛이 많았었나요? 아까 전에? 지금 방금 뽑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어, 프레탑이 총 네 군데에서, 네 군데에서 계속 풀로 뽑, 뽑고 있고요. 예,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아, 지금, 예, 봤을 겁니다. 예, 요 정도의 유지 있는 건지. 그 멀티 견제 가야죠. 예, 지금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아, 역시 근데 수에서, 예, 지금 러블리님이 빨리 위기 때문에 거의 뭐 잡는 분위기네요. 칼마가, 예, 양으로. 아, 지금 칼마가 완전 없어졌죠. 아, 둘 다 똑같이 프레타 가고 있고요. 지금 아이언 그랜지에서 공중 유닛은, 예, 지금, 아, 지금 피노, 샤르피노님을 하고 있고요. 같은 멀티와 같은 수에 뭐 거의 비슷한 그런 걸 가져가고 있고요. 지금 역시 업그레이드에서는 지금 러블리는 못 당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거의 스플래시 데미지죠. 칼마가, 칼마에다가 게다가 자이언트까지 섞여 있고요. 어, 이쪽 분은 지금, 예, 뭐 거의 뭐 공중 최강이라는 스카이밸리가 있긴 하지만, 예, 지금 자이언트죠. 자이언트 있기 때문에 이번 역시 지금 러블리님이 잡으실 것 같은데요. 예. 어, 지금 사, 샤르피노님이 지금 상당히 지금 뭐 멀틴 하나 뭐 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나쁘다는 얘기 못 하겠고요. 아, 여기 또 여기도 가져가시네요. 이제 슬슬. 예, 이쪽 지역도 가져가고 있고요. 예. 이제 거의 뭐 오, 끝내버리자 뭐 이런 생각으로 지금 올라가신 것 같은데요. 아, 지금 러블리님이, 예, 지금 자원적인 압박을 좀 당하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어, 지금 지, 지상군의 원정이 안 오네요. 예, 지금부터 붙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도망가야죠. 예, 지금 스카빌리스트랑, 예, 싸우려고 하면 안 됩니다. 뭐 게임은 이제 여기서 어지간히 정리가 된 것 같고요. 지금 멀티 지역에서도 지금 뭐 자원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좀 계속 돌아가게 있었죠. 예, 자원이 다 떨어져, 어, 다 떨어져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자원 이쪽이기 때문에 이쪽도 없고요. 지금, 아, 지금 대기행렬이 많죠. 게다가 이제 대놓고 앞에다가, 예, 하고 있습니다. 어, 그만 지지 쳐라 뭐 이런 의미를 받아들이면 되겠죠. 어, 여기, 여기, 여기가, 예, 자기 자원줄인데요. 이쪽이 만약 공격 받, 받으면은, 예, 바로 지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오고 있네요. 예. 예, 지금 스카이밸리가 사정거리가, 예, 상당히 깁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어, 한 십 초 정도가 남았지만, 예, 이쪽을, 예, 견제당하면 이제 지지 칠 수밖에 없죠.